안녕하세요, 소연YouTube입니다. 제가 오늘은 향기나는 젤리 몬스터 액괴였나? 하여튼 그걸로 액, 액괴를 만들어 보려고 해요. 이거 문방구에서 보통 팔고요. 안 파는 것도 있을 거예요. 먼저 만든 거 소개해드릴게요. 이거 제가 생각한 거여서 출처는 저고요. 안 보이시죠? 음, 이게 방금 만든 거여서 좀 탱, 탱글탱글하기도 하고 손에 묻기도 해요. 랩은 보다시피 되고요. 묻은 건 그냥 떼어내시면 돼요. 몰드 되고 되게 느낌이 좋아요. 자, 그럼 먼저 준비물 소개. 아, 물 엎질렀다. 잠시만요. 준비물은 아모스 물풀, 섞을 통, 섞을 것, 향기나는 젤리몬스터입니다. 아이고, 죄송합니다. 자, 그럼 먼저 여기에 젤리몬스터 액괴를 이만큼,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넣기 전에 물풀을 먼저 넣어주세요. 이만큼. 그리고 자기가 하고 싶은 만큼 넣어줍니다. 그러면 이게 좀 바로 섞여요. 근데 이거 만들려면 물풀을 좀 많이 쓰셔야 해요. 좀 시간이 걸려서 지루할 수도 있어요. 벌써 다 됐나? 다 될 리가 없는데. 좀 묻죠? 잠시만요. 이건 색깔도 좀 예쁘고 그렇잖아요. 제가 이걸 만들 때는 물을 써서 그런데 하여튼 이 편에서 찍을게요.